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그리고
꼬부요.
자, 오늘은 제빠와 꼬모가 드래곤 트레이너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지금 저희가 있는 이 세계에는 여러가지 드래곤이 있다고 합니다. 저쪽에 봐봐요. 엄청나게 큰 성이 있죠?
와, 멋있다.
저기에 가면은 저희가 드래곤을 만들고 그리고 드래곤을 트레이닝 할 수 있다고 그래요.
와.
멋진 드래곤들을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어떤 드래곤인지 한번 가볼까요?
가요.
오, 와, 벽에 봐봐.
와.
<gasps> 여러가지 드래곤이 있어. 여기 있는 드래곤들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오늘 뭐부터 만들어 볼까? 꿈 어떤 애가 마음에 드나요?
저는 코브라요. 아이스 코브라.
나는 얘 독개구리, <laughs> 독사마귀, 개구리 사마귀 드래곤.
<laughs>
나는 그러면은 지금 뭘 얻어야 되냐면은 계란, 그리고 부싯돌과 부시, 그리고 연꽃잎, 연잎을 얻어야 돼. 꼬모는 뭐 얻어야 돼요?
저는 눈덩이요.
아, 그러면은 추운 곳을 찾아야 되네. 한번 가볼까요?
네, 출동.
와, 여기 성 안에 엄청 크네.
여기 뭐 도서관이 있어요.
도서관?
드래곤 스태프를 만드는 곳?
아, dragon staff를 만들 수가 있구나, 우리가.
오, 막 책이 날아다닌다. 이게 뭐야, 마법의 공간인가?
오! <laughs> 오! 상자에 혹시 dragon staff? 아, 그냥 막대기만 있네.
아, 이게 재료인가 봐요.
아, dragon staff를 만드는 방법이 있네. 한번 볼까요? Dragon staff는, 아, 막대기하고 깃털만 있으면 되네? 어른 용한테만 쓸 수가 있대요. 일단 우리가 알을 만든 다음에 그 baby dragon을 크게 키워가지고 dragon staff를 이용하면 되겠네. 그렇죠?
오케이. 와, 여기 무슨 왕이 앉는 의자도 있어요. 어허허.
내가 왕하고 싶은데. 멋있다.
내가 먼저 앉았다.
황금이네.
하하하.
자, 누가 드래곤의 왕이 될 것인가? 이거 뭐야, 이거 동상인데 막. 동상이 움직여.
와, <laughs> 와, 꼬리도 움직여요.
사자, 사자. 꼬리도 움직여? 와, 사자 움직이는 거 봐. 무서워. 와, 여기 지키는 거구나.
쳐다본다, 쳐다본다.
엄청나게 큰 성을 바깥으로 한번 나가봅시다. 자, 성 밖에는 마을이 있네. 와,
와, 주민집에 뭐 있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을이 있어. 들어가, 들어가. 닫어. 오! 제작대가 여기 잔뜩 있네. 아까 맞아. 그거 만드는 방법 있었는데? Dragon staff? 오케이. Dragon staff. 짜자잔. 이 무슨 뭐 이렇게 앙증맞게 생겼어 이거.
제빠, 저
왜요?
나갈 수가 없어요. 스켈레톤이 문을 막고 있어요.
어디에? 내가 가겠어.
절로 가! 간다, 제빠한테.
렉톤이, 아, 너구나. 네가. 야, 이 짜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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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식아.
야, 손으로 도와주기.
와, 와.
렉톤이. 아이씨, 칼을 먼저 만들어야겠어. 됐어, 됐어.
오, 죽었다.
자, 꼬마요 받아요.
고마워요.
자, dragon staff.
오케이, 무기 생겼다. 그러면 나눠줘서 우리 재료를 이제 구해올까요?
오케이, 이쪽 지역으로, 오른쪽으로 와봐요, 오른쪽. 여기 토끼도 있고, 돼지 많고, 밀도 있어, 밀. 농장 많아, 농장. 와.
부유한 마을인데?
풍차도 있어, 풍차.
오.
네덜란드?
제빠 여기 달걀 있는 상자가 있어요.
달걀이네, 상자?
와, 여기 농장이야 진짜.
<laughs> 몇 개나 있어요, 또?
엄청 많아요.
아, 그래? 그럼 닭 우리가 키울 필요 없네.
오케이.
아, 제빠는 뭐 만든다고 그랬었지, 아까? 연잎을 어디서 찾지?
연꽃잎.
연꽃잎. 달걀 주변에 많네.
여기 있어요, 연꽃잎.
아, 진짜?
제가 캐갈게요.
오케이. 야, 얼음 위에 거기 딱 연꽃잎 하나 있었던 거야?
오케이. 네, 수련잎이네, 수련잎.
수련잎. 와, 대박.
오, 그럼 일단 가서 한 마리 만들어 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료로만 한번 조합을 해가지고 드래곤 만들어가지고 그 드래곤을 키워가지고 지팡이를 해가지고 쇽쇽쇽 해가지고 날아가지고 다른 마을들 탐험을 해봅시다.
<laughs>
자, 드래곤 제작하는 곳에 왔어요. 아, 제가 만들어서 쓰려고 했었던 개구리 사마귀 드래곤. 아, 조합법 여기 있어요. 위에 달걀, 왼쪽 가운데, 오른쪽 밑에. 제가 먼저 만들어 볼게요.
네.
달걀 여기, 어디지, 여기. 수련 여긴가? 오, 됐어, 됐어, 됐어. 개구리 사마귀 드래곤 알. 오케이. 이걸 어떻게 깨우지? 깨우는 방법 있나? 아, 여기 있다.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찾아서 모닥불 위에 알을 올려놓으면은 용이 나온다.
오, 모닥불.
일단 한번 깨워볼까, 얘를?
모닥불이 거기 있어요.
모닥불. 자.
야, 와, 진짜 크다.
오, 여기 봐봐. 사마귀 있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나오냐, 나오냐?
나와라, 똑똑. 와, 까졌다, 까졌다.
꺼졌다. 어디가, 와!
Baby dragon.
어디가 머리, 어디가 머리야?
어디가 머리야, 진짜.
아, 이쪽이 머리네. 아, 꼬리가.
안녕, 귀여워.
아, 엄청 귀여워. 오!
<laughs> 제 아이스 코브라도 한번 부화시켜볼게요.
아이스코브라 만들었어요? 어디, 알 봐봐.
짠!
오! 이쁘다. 색깔.
오, 오, 까졌다, 까졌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이고, 귀여워.
아! <laughs> 와, 이쁜데? 눈 봐, 눈 봐.
안녕.
여기. 잠깐만, 여기, 얘 봐봐요. 얘 위에 떠 있어.
어? 배고픈가 봐.
고기가. 이걸 원하나 봐. 양고기. 그래, 양고기.
양고기 없어.
먹었어.
먹었다.
어우. 오, 커졌어!
와! 커졌다!
오! <laughs> 아, 좀 귀여운 맛이었고 무서운데 약간.
뭐야.
얘야? 얘야? 무섭다, 너? 탔어?
탔다. 뭐야. 탔어요.
아, 내려요! 불쌍해. 너 왜 이렇게 빨라?
탈 수 있어. 오도도도도도!
우와, 빨라, 빨라, 빨라.
탈 수 있어.
아, 나도 타봐야지.
오, 진짜 빨라.
우와! 제빠도 탔어요.
탔어요?
엄청 멋있어. 아, 요 정도는 돼야지 탈맛이 나지.
이제 배고프대. 소고기.
아, 소고기 좋아해, 걔는?
오케이.
와, 커졌다.
아, 작아요. 아직 작아요. 비교해봐요. <laughs> 제 바퀴 훨씬 커. 무슨 트럭 타고 있는 것 같아, 트럭.
그래도 우리 코브라가 더 빠를걸요?
그 코브라는 무슨 기능 가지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아, 얼음으로 만든다고 했잖아요, 물 위를.
아,
제빠 거 또 배고프대요.
배고프대. 야, 뭐 다르다 이번에는. 이번엔 토끼고기. 자, 얼마나 줄까? 멀리 옆에 가 있어야지. 뭐야? 크기는 안 커졌는데 어른이 됐어?
어른이 됐대요.
우와.
못생겨졌다.
제가 그럼 일단 얼음 만들게요.
네.
뭐야. 어디서 화살을 쐈어. 자. 스켈레톤.
어른이 되었구나.
아, 근데 내가 지금 스켈레톤이랑 싸우느라고 얼음을 못 보고 있어. 야, 이 자식아. 됐어. 우와!
왜요?
우와, 엄청 커. 완전 멋있어.
궁금해.
이야! <laughs> 코브라 진짜 큰데?
꼬부라, 꼬부라, 나왔어.
왔어.
와, <laughs> 얜 용이 아니라 그냥 뱀인데?
이거 봐요. 엄청나죠? 너무 커. 오, 알아보네. 꼬마한테 오네.
여기 의자가 달려있네요.
예, 탈 수 있게.
오케이. 우와, 와, 빠르다.
우와, 우와, 엄청 빨라.
자유를 향하여 한 칸씩 더 뻗어주세요. 와우.
내려갔어요?
네, 물에 왔어요. 언더, 언더.
물 온다, 물 온다.
오케이. 유후.
가자. 와, 나른다.
유후. 제빠 난다고요? 와, 제빠 왔다.
와, 얘 대단해. 이거 봐요.
아, 걔가 근처로 오면 아파, 우리 애기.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아유, 우리 독이 너무 강해가지고. 주변엔 동물들 다 죽이네. 소도 죽을라고 그러네.
제빠 여기 선인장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있잖아.
오, 선인장 빨캐. 좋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새로운 드래곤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얘구나, 얘.
네.
Hammerhead dragon.
자.
어떤 드래곤이 할까? 일단은 그냥 색깔은 아직은 특별하진 않은데. 나온다! 나온다! 어!
귀여워.
루돌프, 눈꺼, 안녕, 안녕.
귀여워. 두 발로 쓴다.
너 뭐냐?
<laughs>
너 특별한 능력이 있다? 어? 눈꺼풀이 움직이고 안녕, 안녕하고.
귀여워. 한 마리 더 만들어도 돼요?
뭐, 있으면 해요.
짜잔.
야, 조그만 데도 엄청 빠르네. 운동시키기도 힘드네, 이거. 최고의 드래곤 트레이너가 되는 게 쉬운 게 아니구만. 아, 내가 힘들다, 내가 힘들어. 뛰었으면 배고파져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오케이! 변신! 와우!
와우.
루돌프, 아, 눈이 무서워졌어. 오, 역시 좋아, 좋아, 좋아.
오, 눈매가 다른데, 진짜?
와, 루돌프 드래곤이야, 얘는.
타볼게요. 야, 엄청 빨리.
와, 엄청 빨라. 메뚜기 같아.
뭐, 아, 메뚜기란, 너 공격 받아라!
와, 와, 부서졌어, 여기.
뭐가? 아, 벽이 빵꾸 났어요?
부서졌잖아요. 와! 성을 부시지 말라고!
어! 얘 막, 뚫고 나왔어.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얘 막, 다 뚫고 다니는데? 오, 막 다 뚫어. 나무도 다 부셔. <laughs> 자, 오늘은 제빠와 꼬모가 드래곤 트레이너가 돼서 여러가지 드래곤을 만들어보고 그 드래곤들을 키워가지고 최강의 드래곤을 만드는 트레이너가 한번 돼봤어요.
와우, 래퍼가 됐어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가 이제 오늘 만들지 못한 다른 드래곤들이 좀 더 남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 드래곤들을 다 제빠가 말하고 있는데 빵 먹고. 자, 다음 시간에는 다른 드래곤들을 또 만들어보고, 그리고 궁극의 최강의 드래곤 엔더 드래곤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궁금하시면 좋아요 꼭 누르고 다음에 영상도 꼭 봐주세요.
꼭 봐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